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스스로 나라고 하는 것이 그 나를 쏙 빼버려도 오히려 더 진리답게 모든 것이 작용이 된다. 그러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한 틀에서 정리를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러면은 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가 내려놓아지니 일체의 작용이 싱그럽고 자유롭다. 눈을 감아보세요. 내 몸 안에 스스로가 나라고 하는 한 사람이 있지요. 우리는 그를 나라고 말뚝 박아놓고, 즉 그 틀에서 스스로를 나라고 규정해놓고 그 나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려고 애를 씁니다. 여기서부터 진리의 단추가 잘못 끼워졌음을 알아야 합니다. 왜 그런가요? 아침에 잠에서 깰 때 저절로 깨었지 내가 나서서 깨었지 않았고, 저녁에 잠들 때도 내 의지대로 잠으로 들어가지 않았고, 꿈꿀 때도 내가 이제 꿈꾸자 하고 주체가 되어서 꿈꾸지 않았고, 어머니 뱃속에서도 내가 나서서 이렇게 저렇게 하지 않았고, 이제 십 개월이니까 세상에 나와야지 이런 생각하지 않아도 저절로 때가 되어 나왔고, 좁은 자궁에서 새 쌍둥이이지만 별탈 없이 내가 나서지 않아도 저절로 때가 되어 세상에 나왔고, 밥 먹고 소화시키고 음식이 피가 되고 뼈가 되고 살이 되는 것에 내가 나서서 관여함이 없어서도 저절로 되었고, 변을 만드는 과정이나 변을 보는 시기도 내가 관여함이 없어도 저절로 되었고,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졌건만 세상에 태어나서 어느 순간부터 내가라는 것이 나서게 되었지요. 모든 존재가 그 나라는 것을 내세워 그 틀에서 그 나가 잘되고 행복하려고 일생 수고롭게 살아왔지만 결국 미련과 눈물로 다음의 원을 세우면서 윤회의 연쇄고리에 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나라는 생각을 쏙 빼버려도 일체가 저절로 되어지지 않을까요? 만약에 이것이 진짜 나라면 성인들이나 수행자들이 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 이러한 의문을 내었을까요? 또 적어도 영원한 나라면 자나깨나 늘 항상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개나 고양이에게도 그들 스스로의 나가 있고 개구리에게도 나가 있고 우리 즉 사람에게도 나라는 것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한 나라는 틀에서 스스로가 더 발전하고 행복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한 틀에서는 잘되고 안됨에 따라서 늘 좋고 싫음이 따르게 됩니다. 이는 단추가 잘못 끼워졌음을 알아야 합니다. 거대한 바다에서 작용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파도가 형성되었건만 파도 스스로가 나라고 고집한다면 얼마나 어리석고 손해보는 일일까요? 이 나가 누구인가? 이 나가 무엇인가? 이 의문에서 한 발짝도 나아가지 않아야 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보처럼. 예, 이상입니다.